왕이 넘어졌으니까 왕관까지. 이게 정말 팔십팔 개짜리 그림이냐고? 내 버클리 미대 커리어가, 내가 이 버클리 미대를 올라오기까지 엄마 뱃속에서부터 입시 미술을 시작하여 버클리 미술 산부인과, 버클리 미술 초등학교, 버클리 미술 중학교, 고등학교, 최종 버클리 미대까지 와가지고 버추얼 데뷔를 해가지고 그림을 그렸는데, 원래 그 얘기 아십니까? 아, 옛날 옛적에 피카소가 살았답니다. 피카소가 택시를 탔어요. 근데 아이 피카소가 택시비가 없네? 택시비가 없어. 휴지에 뭘 막 그립니다. 무슨 애기 그림 같은 걸 막 그려요. 어이 기사 양반, 내 택시비가 없으니 이거라도 주겠네 하고 그 휴지를 건넵니다. 기사 양반은 이제 에? 돈도 아니고 무슨 휴지 쪼가리를 주나? 했는데 알고 보니 그게 피카소의 그림이었기 때문에 택시비보다 어마어마한 가치가 있었다. 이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? 이 그림도 애기 그, 아, 땅귀여운 뚱땅이 감사합니다. 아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